자, 재미있는 바둑 사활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백선으로 여기에 보이는 백을 살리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굉장히 언뜻 보면 쉬운 사활 문제 같을 것 같은데 또 언뜻 보면 굉장히 어려운 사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우측으로는 절대적으로 나갈 수는 없습니다. 흑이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나갈 수는 없고 여기에 있는 좌측에서 뭔가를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지 하나씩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수로 이 수를 굉장히 많이 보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둔다고 했었을 때 사실 흑은 그냥 요렇게 받아줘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백이 여기에서 뭐 별다른 꼼수를 쓴다고 하더라도 실상적으로 좀 깊게 그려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사실 패가 그려질 것 같지만 패도 그려지진 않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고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도 되고, 사실 이 대응 말고도 그냥 단순 내려줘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백 입장에서는 요렇게 두면은 그냥 다 죽기 때문에 둘 수는 없겠죠. 여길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러면 이때 흑도 요런 식으로 나가면 되겠죠. 그렇다고 한들 백은 또 막을 수는 없습니다. 끊어지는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나올 거고, 이때 흑도 나오고, 여기에서 또 젖힌다고 하더라도 끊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나와야겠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미 수싸움에서는 엄청나게 밀리면서 백을 완벽하게 다 잡았습니다. 흑이. 자, 그렇기 때문에 해당 수는 오늘 정답이 절대적으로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젖히는 수를 많이 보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둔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만 받아줘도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고 했었을 때 뭐 백이 뭔가를 그려볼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려본다고 하긴 하겠지만 크게 사실 패가 절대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백을 잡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보셨던 수는 여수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둔다고 했었을 때 흑은 일단 나오는 대응도 있겠죠. 자, 이렇게 대응을 해주면은 백은 막으면 될 겁니다. 자, 이때 여기에서 흑이 이 점을 끊어주면서 백은 이때 이어주면 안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내려주면서 다 죽게 됩니다. 그러면 젖혀지는 수가 가장 베스트일 텐데 이때 흑은 한 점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서 백도 연결을 시켜주면서 단수를 한번 더 치겠죠. 자, 그러면 흑은 받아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때 백이 여기를 나오면서 흑이 제 아무리 막는다고 한들 집을 지으면서 너무나 쉽게 백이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때 흑이 이렇게 받지 않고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이때 백은 여기 이어주기만 하면 되겠죠.
이어주면서 제 아무리 흑이 연결을 하려고 하더라도 요런 식으로 내려오는 수가 있습니다. 내려오면 흑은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때 백은 여기 한 칸을 벌려주면서 이때 흑이 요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은 잡히게 되겠죠. 그쵸? 이렇게 한 칸 벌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가줘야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가주면은 흑은 최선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최선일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서 끊어준다고 하면 패로라도 백을 어느 정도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서 백이 굳이 끊어줄 필요가 없겠죠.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주면 됩니다. 단수를 쳐주면은 흑 입장에서는 이어줄 수밖에 없을 텐데 그때 요렇게 받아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한다고 했었을 때 흑 입장에선 크게 해줄 수 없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백이 살아가게끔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응만 잘하면은 너무나 쉽게 백을 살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흑이 여기 한 점을 그냥 끊어준다고 하면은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또 질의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때도 어렵진 않습니다, 여러분. 일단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둔다고 하면은 그냥 끊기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길 젖혀주는 수가 정답이 될 겁니다. 이렇게 젖혀준다고 했었을 때 흑은 나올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러면서 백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를 단수를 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흑은 여길 내려오면서 뭔가 자충의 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 점을 잡아주는 것밖에 없겠죠. 자, 그러면서 여길 단수를 치면서 어? 뭔가 보이시지 않습니까? 아까와 동일한 상태를 그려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또 다른 질문이 몇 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이 한 점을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백은 그냥 이렇게만 받아줘도 됩니다. 왜냐면 여기 이렇게 받아주면서 흑이 여길 제 아무리 젖힌다고 하더라도 이미 두 집이 형성되었죠. 그렇기 때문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크게 흑 입장에서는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겠습니다. 좀 번잡스럽지만 오늘의 정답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젖혀주는 수가 오늘의 정답이다. 여기에서 흑이 제 아무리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 하더라도 백은 당황하지 말고 잊지 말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잊지 말고 이렇게 막아준다. 막아주면서 흑이 제 아무리 여기에서 뭐 양단수를 친다고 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젖혀주면서 흑이 따먹어주면은 여기에서 단수를 한 번 더 치고 흑이 한 점을 먹어준다고 한들 여기에서 나와주면서 단단한 두 집을 형성시키면서 너무나 쉽게 살아갈 수 있는 사활이 되었겠습니다. 자, 사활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기력을 같이 향상시키고 싶으시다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언제든 답글을 달아주시니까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